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알기 쉬운 재료 열처리 Q&A 대하출판 1번 자료 계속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SUS304의 성질 알아두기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304를 만들 때는 오스테나이트 조직을 상온까지 유지하기 때문에 용체화 처리라고 하는 방법이 취해집니다. 고형화 처리, 용체화 처리면 같은 말이죠. 이것은 1010에서 1150인데 보통 1050도 정도 중간값을 하죠. 가열한 한 30분 정도 가열한 다음에 스테인리스강을 수중에서 급냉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냉각속도는 초당 2도씨 이상 빠르게요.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냉각속도가 규정보다 늦으면 550도에서 시그마층이 발생되고 취성을 보게 됩니다. 시그마층도 발생되지만 또 뭡니까? 다른 거 1번, 2번 예민한 현상이죠. 예민한 현상 많이 들어보신 거죠? 예민한 현상. 예, 예민한 현상 발생되고요. 그래서 이것은 시그마 취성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는데요. 시그마 취성이라고 부르는 것은 특히 단조로 만들어진 부품이 열간 단조겠죠. 사용 중에 힘이 가해지면 파괴된다고 하는 트러블이 이 시그마 취성이 원인이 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유는 단조, 열간 단조 후에는 급냉을 하지 않은 것, 선행, 단조 보통 선행하니까요. 급냉을 하야 했지만 2도씨 이상의 냉각속도가 늦어졌기 때문에 시그마상이 생겨서 시그마층, 시그마상 이렇게 하죠. 따라서 여기서 304의 중요한 기본적 성질을 해설해 두고자 합니다. 알겠죠. 1번 열전도율이 일반강의 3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결국 가열되기도 어렵고 냉각되기도 어렵다. 이 성질을 이용해 스테인리스 포트, 뭐 커피 포트 같은 거, 포트하고 욕조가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또 하나 열팽창 계수는 일반강의 약 50%, 1.5배 정도 증가됩니다. 50% 증가니까 이것도 알아두어야 할 기본 성질입니다. 이것은 스테인리스강을 이용함에 있어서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은 성질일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면 녹이 발생되지 않는 볼트를 만들기 위해 304로 했을 때 여름에 강하게 체결하면 겨울에는 과도하게 체결하는 것으로 되고, 왜냐하면 체결했는데 겨울에 수축되니까 더 과도하게 체결되는 거죠. 겨울에 체결했을 때 오케이라고 할지라도 여름에 되면 이완, 여름엔 많이 늘어나니까 또 이완되죠. 겨울에는 많이 수축되고, 예, 그런 특성이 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재료의 여러 가지 성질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용하는 것이 어떤 재료 선택 기본이죠. 예, 스테인리스강에서 열전도율과 열팽창 계수의 특이성, 304를 말하는 거죠. 3분의 1과 5R 증가, 1.5배 증가, 50% 증가 같은 말이죠. 이것을 알고 있지 않으면 안 되는 성질입니다. 표에 보시면 스테인리스강과 일반강의 온도 특성 비교해가지고 일반 탄소강이라든가 이런 공구강 등이 있는데 다른 스테인리스강 304하고 비교했을 때 304하고 탄소강에 비교했을 때 열전도율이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열전도율이 3분의 1, 그 다음에 열팽창 계수는 11.5에서 17이니까 약 1.5배, 50% 정도 증가되는, 예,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적절한 이용 방법으로는 304로 박 호일을 만들고 열처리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루미늄 호일로 찜 요리를 만드는 것 같이 304 호일로 부품을 포장하여, 예, 부품을 포장해 가열하면 오스테나이트이기 때문에 가스를 흡수해 줍니다. 왜냐하면 오스테나이트 중심이 빈 공간에다가 가스를 흡수해 준다, 그런 얘기 되겠죠.
예, 결국 부품의 탈탄이나 산화를 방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처리 기술자는 노내 분위기를 조절하여 탈탄 산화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란 간단하게 가능하게 됩니다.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것과 동일한 개념으로 304 파이프 속에 부품을 투입하여 가열한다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들을 사용하면 광열처리, 광택 열처리, 산화가 안 되니까 열처리가 용이하게 이루어집니다. 또 304는 내열 강도 때문에 알 수 있습니다. 오스테나이트가 원래 내열 고온 강도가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열처리를 할 때 부품을 투입하는 바스켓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원자 충전율이 74% 높잖아요. 높기 때문에 고온에서는 이게 잘 어떤 인력 때문에 고온에서 강도가 큽니다. 그러나 페라이트는 68%밖에 안 되니까 고온에서는 잘 늘어나기 때문에 힘이 없거든요. 고온 강도가 낮아집니다. 이제 그런 개념이고요. 내열성에서 스케일이 부착되어 녹을 발생시키는 일이 없는 것이 큰 이유입니다만 이것은 적절한 사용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304 바스켓에 부품을 넣고 가열하고 이것을 바스켓 채로 냉각 중에 투입하면 열이 전달되기 어렵게 됩니다. 왜냐하면 304 열전도율은 일반강의 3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까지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바스켓에 접촉되어 있는 부분은 좀처럼 냉각되기 어려운 담금질 불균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또 예를 들면 바스켓 접촉되지 않은 부분에서도 바스켓 중의 냉각 환경이 어떻게 이룰지 모르게 되는 거죠. 또한 열팽창 계수가 1.5배 5R 증가되기 때문에 냉각에 열변형이 발생돼 바스켓이 격심하게 뒤틀어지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304의 바스켓을 사용하는 곳이 많습니다. 확실히 일반 강의 바스켓보다 수명은 길지 모르겠습니다만 냉각기의 성능을 도출시키는 담금질을 사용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